아니, 이거 먹으면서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겠다, 근데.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투망 치러 왔습니다. 투망 치러 충주로 왔습니다. 충주 여기는 삼탄유원지 쪽인데 삼탄유원지가 물이 많이 불었더라고요. 그래서 투망치기 적합하지 않아 가지고 여기 현지인 추천 포인트로 왔습니다. 여기 뭐 어마어마한 녀석들이 나온다고 해요. 포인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수하고 싶은데 어쨌든 오늘 투망밖에 안 가져왔으니까 투망을 한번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물도 아주 맑고 어, 물고기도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투망 쳐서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저, 저 뭐야?
뭐 보여?
저 뭐 있어? 뭐 있어? 좀, 좀 큰데?
뭐해? 지금 투망을 빨리 펼쳐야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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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다니잖아. 저기 봐봐.
근데 가면 안 되잖아.
어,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저기 바로 시작하자마자 한 열 마리 정도가 뺑글뺑글 돌면서 뭘 하고 있어요. 쟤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살금살금 가서 한번 쳐볼게요. 야, 벌써 나 보고 나간다.
여기서 쳐야 돼, 여기서.
거기서는 줄이 짧아서 안 되지. 일단 가볼게.
이,
보이니까. 야, 새끼들 봐라.
우와.
야, 어떻게 알고 가지? 멀리 갔지?
어.
저기 보이는데 어디까지 갔어?
갔어. 미련을 버려.
야, 눈치가 엄청 빠르네. 쟤네 뭐였지? 아마 은어 같아, 은어.
응?
헤엄치는 게 은어 같았어.
은어라고 하기엔 너무 작지 않아?
아니야, 은어가 저만하지. 요놈들이 야, 엄청 예민해가지고 지금 한 십 미터 떨어졌는데도 발소리 듣고 도망가네요. 와, 이렇게 예민하다고? 자, 올라가면서 한번 쳐볼게요. 있다, 있다, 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이게 뭐였지? 야, 그놈만 딱 나갔네.
나갔어?
나간 것 같아.
어, 잡았, 잡힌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보다 컸어. 아이고, 살치다, 살치.
얘네들인가 봐.
아니야, 아니야. 훨씬 컸어. 요거는 이제 살치 같아요. 살치나 치리 같은데 요놈 아니었어, 백 퍼센트. 봤어, 확실히. 자, 요거는 연천에서 볼 수 없는 어종이죠. 이거 살치? 살치인가 치리인데 구분 방법이 있는데 저는 사실 잘 몰라요. <laughs> 진짜 몰라요. 알려드리고 싶은데 몰라요. 음, 요거는 이제 모래마자, 모래무지.
모래무지 가버려. 야, 그거만 딱 안 들어갔네. 딴 건 다 들어갔는데.
어우.
아, 이래서 안 들어갔구나. 일단 투망을 하나 여유분으로 더 가져왔는데 그건 또 큰 거예요. 아, 큰 거 너무 힘든데. <laughs> 아, 이거 너무 무거운데. 민물 투망이 치다 보면은 다 찢어져요. 이게 왜냐면 민물에는 돌이 많기 때문에. 아우, 안 펴진다. 아무것도 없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
응. 이쪽은 좀 바, 바람 불잖아.
그늘 오니까 시원하네. 입니다. 음, 음. 깜짝 놀랐네. 뭐 들어갔나? 한 마리.
있어. 피레미 같은 거 있어.
어디? 뭐야 이거? 어우, 야, 이건 피레미다.
길쭉, 길쭉길쭉하게 생겼네.
피레미입니다. 피레미. 어, 피레미. 이거 뭐 필요 없어. 가, 가버려. 이제 여울 타면서 여울부터 쭉 쳐볼게요. 야, 뭐 있었는데. 큰 거 지나가서 쳤는데 뭐가 있긴 있다. 꽤 큰 게 지나갔어. 아메! 정말 너무 커. 벌써 벌써 힘든데 벌써? 어, 뭐 들었다. 어, 들었네.
어, 들었어.
들었어. 뭐야? 뭐야? 우와.
그냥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별로 안 좋은 거 뭐야? 뭔데?
어?
나 못 봤어. 아, 좋은 거네. 좋은 거네. <laughs> 아, 얘는 어딜 가나 있냐?
자, 여러분, 첫 고기는 누치입니다. 누치.
첫 고기가 이거면은 참.
어, 누치 눈 돌아가는 거 봐. 오, 사람 눈 같아.
어, 나줘.
그치?
어.
눈 깜빡깜빡 해봐. 그럼 사, 윙크 해봐. 윙크하면 살려줄게. 윙크! 오, 알았어. <laughs> 가. 오메.
잘 가네.
우와. 아씨. 깜짝 놀랐네. 쏘가리인 줄 알고. 씨. 여기 삼탄, 여기, 여기 충주 삼탄이 쏘가리로 엄청 유명해요, 여러분.
근데 자기는 여기서 큰 거 잡은 적 없잖아.
나, 낚시를 안 했잖아요. 그리고 원래 대물을 잡으려면은 밤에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밤에는 피곤하잖아. 저희는 아홉 시면 자거든요, 거의. 야간 투망 꿈도 못 꿉니다. 자, 어쨌든 고기다운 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또 한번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여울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 여울발에 치면은 뭐 이것저것 물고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 아유, 죽어있어. 뭐가 반짝이긴 했는데, 어, 반짝여서 치는데.
뭐가 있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깜짝이야, 씨.
왜? 두 마리야?
오, 야, 은어인 줄 알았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 진짜로. 야, 이씨.
알고 그런 거지.
아니야, 진짜 은어, 은어 대물인 줄 알고, 어, 했는데, 색깔이 비슷했네. 은어 순놈, 은어 순놈이 이렇게 갈색빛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은어인 줄 알았어요. 아, 아니야, 진짜로.
알고 그런 거 같은데.
이런 젠장. 너는 안 가.
어디 가는
너 가. 가, 야.
어우, 잘 간다.
어우메. <laughs> 은어인 줄 알았네. 꽝이요. 와, 한 열 번 던졌는데 벌써,
힘들어?
벌써 어깨가 아프네. 좀 쉬었다.
아, 조금만 해줘.
오늘은 누치랑 피레미만 잡히겠다.
<laughs> 아니야, 저기 가봐야지 이제.
피레미인가?
피레미일 것 같은데? 피레미. 어, 피레미 크다. 우와, 뭐야 이거.
왜?
아유, 씨.
우와, 그렇게 커?
왕 피레미들. <laughs>
우와, 진짜 피레미야?
어, 피레미야.
그럴 리 없어.
<laughs> 피레미 봐. 어, 좋아. <laughs> 야, 여러분, 피레미가 진짜 대물들만 나왔습니다.
우와,
어떻게.
대박이다, 진짜.
야,
와, 와.
진짜 크다. 여기 피레미는 왜 이렇게 커?
무거운데, 무거워.
볼 때마다 놀라요, 여기 피레미들은. 그지?
응. 근데 쟤는 진짜 피레미 같이 생긴 게 붉은색도 있고 막.
어, 여기 피레미들이 여러분 진짜 엄청 큰 거예요. 연천 피레미들이, 연천 피레미들은 커봐야 저 정도 안 되거든요. 야, 오늘 저녁에는 영양 보충 좀 제대로 해야겠다 이거. 그지?
응.
힘들어가지고 오늘 저녁에 영양 보충. 물살이 너무 셌어. 아! 너무 무거워, 투망. 아이씨, 뒤집었네.
오!
에이, 에이,
누치야?
뭐긴 뭐야, 누선생이지.
무 선생 그만 좀 하라. 어?
아, 물고기가 되는구만.
그러니까 대물이 나오든가 가라.
와.
어디?
그 작은 물고기들 막 올라가. 내가 지나가니까.
안 올라갔는데?
올라간 게 보였다니까? 나 이거 물고기 통 왜 들고 다니냐?
어? 그거 뭐 잡는 척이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짐이야, 짐.
하, 여러분, 여기는 나오는 게 어, 거기서 거긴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이동할게요. 독사 같아, 독사. 살모사 같은데?
어? 나 거기서 여기까지 점프하는 거 봤어?
어. <laughs> 우와, 점프력이 대단해. 자, 여러분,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어가지고 제 얼굴이 빨갛게 보이죠? 어, 노을입니다. 노을. 술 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술은 이따가 먹을 거예요. 투망 다 치고 나서. 음, 지금 포인트를 이동했는데 여기 이제 삼탄유원지 조금 상류 쪽인데 여기 기차가 아까 계속 지나다니더라고요. 화물열차인가? 어, 그리고 저기 여기 다리에, 다리 난간에 한번 쳐보려고 왔어요. 어, 저 나, 다리 난간에는 고기들이 엄청나게 몰려, 모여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간에서 잡은 적 없잖아.
있어, 없어. 그리고 투망을 꼬맸어요. 채니 엄마가 내가 살라 그랬는데 채니 엄마가 꼬매, 꼬, 꼬매서 쓰라 그래가지고 열심히 꼬맸습니다.
오늘만 빼냈어.
여기도 아까 뭐가 돌아다니긴 했거든? 야, 엄청 잡혔다. 오, 이거 봐. 와, 이거 뭐야 이거?
그, 그, 응.
피렘인가? 살치? 아씨, 짜증나는데?
어머, 걸린 거? 아니야?
어? 뭐야, 고기 엄청 놀아 저기.
어.
아유, 다 살치야 씨.
그, 아까 몰려다닌 거 얘네인가 봐.
아, 젠장. 야, 씨. 주렁주렁이다, 주렁.
우와.
아, 얘네 코 껴가지고 이거 다 빼기 빡센다 이거.
어.
코 끼는 애들이 제일 싫어. 이거 봐, 이거.
어.
코 삐져나온 거 봐.
음, 야, 한 번 쳤는데 이만큼이야? 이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가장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얘네들이 미, 미끼에 반응해가지고 다 따먹어가지고.
와.
그 도시어부에도 나오잖아. 살치 막 잡히는 거. 그게 요놈들이야.
그래서 잘 빠지네, 얘네.
왠지 강준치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 엄청 맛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언제 빼?
털어.
미쳤나봐. 안 털려 얘. 내가 코에 딱 껴가지고 털리지도 않아요 잘.
빨리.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아우, 짜증나.
그렇게 세 번 잡히면 가야 돼.
아따, 예술로 펴졌다, 그지? 꼬맨 데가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어!
나무였어, 나무.
진짜로?
응.
어?
우와!
뭐야?
몰라, 몰라. 고기야.
새 아니야?
우와, 저기 팔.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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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디? 뭐?
우와, 엄청, 엄청 큰 거 같아, 막.
어디?
와, 여러분, 진짜, 진짜, 진짜 큰 물고기가 막 튀었어요. 두 번이나.
봤어? 그 물고기를?
어, 아니, 물고기 못 봤어.
뭐야?
철포, 철포덕 소리 못 들었어?
<laughs> 새가 물속에, 물 위에 있다가 날아간, 날아간 소리일 수도 있다.
아니, 고기가 점프한 거야. 고기가 점프한 거야. 들었다, 들었다. 뭐야? 들었잖아.
어?
보이지? 뭐냐, 뭐냐. 뭐냐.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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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어, 크다, 크기는. 아까보다 크다. 어.
너였냐? 점프 뛴 게?
크다, 크다. 어.
너였니? 유선생, 너였어? 너 내가 나오지 말라 그랬지?
그렇지, 뭐.
어? 그만 출연해, 너. 출연료 두둑히 줬잖아. 어? 이제 그만 나와도 된다고. 아, 또 놓칩니다.
나오세요. 얘는 색깔 이쁘다.
색깔이 이쁘면 뭐하냐고. 누치는 누치지.
얘는 완전 은색이네. 은백색이네.
털려. 제발. 어, 털린다. 칠 일이 있고. 기차 간다.
어.
저거, 저거 올리면 기차 가는 거야. 진짜로.
옛날에 그랬잖아.
어.
어, 코레일이다. 내 동생 박루시아가 일하는데 코레일에서. <laughs> 제 동생 박루시아가 코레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루시아 보면은 치킨 기프티콘 하나 보내. 어, 조졌다.
오.
조졌다.
오.
또 새끼들. 아, 새끼들이 또 몰려다녀가지고 또 한꺼번에 잡혀. 자, 여러분 찐 막으로 한번 쳐보고 가겠습니다.
오!
오, 나 날렵하지? 나르는 돼지 같아?
<laughs> 없네.
<laughs> 아무것도 없어. 찐막.
하고 와.
한 번만, 한 번만. 대실망이다. 씨. 잡힐 줄 알았는데. 날아라 돼지. 나르는 돼지.
아유! 엉덩방아 쪘으면 진짜 아픈데.
엉덩방아 찍고 뒤로 넘어갔어요.
어.
<laughs> 자, 여러분 이제 투망 너무 열심히 쳤으니까 예, 맛있는 거 먹으러 갈게요. 우리 우리 맛있는 거 같이 드십시다. 가시죠. 어휴, 아주 의욕 넘치세요.
어, 빨리 배가 고파.
예? <laughs>
빨리 빨리.
채니 엄마가 왜 저를 이렇게 잘 따라다니냐 하면은 맛있는 걸 주거든. 아주 급해 지금 마음이. 이봐 이봐 이봐.
먹으러 따라다니지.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신 덕분에 어, 이렇게 광고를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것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막창, 막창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짜잔! 봉이 막창입니다. 봉이 막창. 사실은 요거를 지난주에 이걸 받아가지고 미리 한번 먹어봤어요. 한 일주일 전에. 자, 요거 한번 어, 채니 엄마랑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채니 엄마가 지금 마음이 급해요. 빨리 구워달래요. <laughs> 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일 킬로그램예요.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대 초반이면은 진짜 공짜지. 식당 가서 먹으려면 이 정도 양이면은 한 칠만 원? 칠, 팔만 원 정도는 줘야 될 거야 아마. 자, 그러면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스까지 같이 포장돼 있어서 예, 요거 딱 구입하시면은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막창을 구우실 때 굽는 요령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강한 불에 구우시면 안 됩니다. 자, 후라이팬을 한번 달군 다음에 불을 살짝 줄여주세요. 중불이나 약불로. 다음에 때려 붓습니다.
기름이 많이 나오거든요. 요 기름에다가 튀기듯이 구워주면 됩니다. 과하다 싶을 정도로 오래 구워주면은 속까지 잘 익어, 잘 익어서 질기지 않아요. 통마늘도 같이 올려주시면은 아주 그냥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감자도 이렇게 같이. 아, 군침 돌아 죽겠네. 이게 냉동이다 보니까 안에서 수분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그 수분기는 빼줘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채니 엄마가 고픈가 봐. <laughs> 지금 고기가 익기 전부터 한잔하재. 받으시오. 봉이막창이 네이버에서 막창 판매율 일 위입니다. 일 위. 아주 유명한 막창이에요, 여러분. 맞아, 채니 엄마가 원래 막창 냄새 난다고 아예 안 먹었어요.
아예 안 먹, 아예 안 먹었어.
지난주에 한번 먹어보더니 아, 너무 맛있다고 다 먹었잖아, 이거 일 킬로그램. 이 큰 것들 있잖아요. 어, 사이즈 큰 것들, 이거는 한 반 정도, 삼분의 일이나 반 정도 좀 잘라주셔야 돼요. 안까지 바삭바삭하게 아주 그냥, 음, 고소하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어, 구워졌으니까 이렇게 이제 기름에 튀기듯이 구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전국 그 각지의 그 막창집 있잖아.
응.
그런데 다 납품된대.
아, 이거? 그럼 이거 사 먹으면 되는 거네, 우리?
음. 그럼 굳이 막창집 가서 먹을 필요가 없어요. 이게. 익었다. 한 잔 따라 봐라. 어, 오늘 고생했어.
아이고, 고생했어.
짠. 아. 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맛있다.
지금이야?
음. 여러분들 아주 그냥 어, 바삭바삭 고소하게 익었습니다. 자, 이게 쌈장 베이스 소스거든요. 여기에 딱 찍어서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음.
이거 가족들 모일 때 시켜서 먹어야겠다.
음. 음.
응?
어우, 너무 맛있어.
다 잘, 다 잘 먹으니까.
짠!
시켜 먹어야지.
야, 이거 소주를 부르는 맛이다, 이거. 채니 엄마가 이거 돼지 냄새 엄청 싫어해가지고 그, 그것 때문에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먹어. 이게 원육이 좋아서 이게 고기가 좋아가지고 그런 거야, 싱싱해서.
음.
이게 바로 급속 냉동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신선해서 냄새가 덜 나는 거예요. 와, 아, 이거, 이거, 이거 코피 떨어질 때까지 먹어야겠다, 이거.
이게 튀기듯이 구웠는데 바삭한 게 아니라 쫀득쫀득해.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겁니까?
내가 왜 이 맛을 이제 알았을까?
약간 양념 반 후라이드 반 느낌이다. 됐어? 청양고추 같이 추가해서 짠! 우와! 자, 양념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요렇게.
닭발이다.
닭발이야?
<laughs> 쫄깃한 닭발.
닭발 아니야?
아, 근데 고추랑 먹으니까 얼큰한데?
얼큰하지? 응.
이게 이제 순한 매운맛인데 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청양고추 추가해서 어, 드시면 될 것 같고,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됩니다. 그렇게 맵지 않아요.
전혀 맵지 않지.
음.
어.
<laughs> 어, 지적질 감사합니다.
그렇게 맵지가 아니라 전혀 맵지 않아.
<laughs> 어쨌든 여러분, 봉이막창 너무 맛있으니까 여러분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구매 링크는 댓글에다가 고정을 해놓겠습니다. 여러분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해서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오늘 하루도 이렇게 즐겁게 보내면 됩니다. 하루하루 즐겁게. 어. <laughs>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